오렌지카운티. 그리고 <laughs> Let's go! 와, 오늘은 플라센시아에 있는 단층집, 외관도 완벽하고 inside도 완벽하게 고쳐놓은 집입니다. 한번 바로 가실까요? 아참, 저는 LA 오렌지카운티 부동산 Halo You입니다. Let's go!
Ooh, I like the way you like to.
이 집은 2명에서 4명이 살 수 있는 완벽한 사이즈로 적당히 아담하면서 단층이라 계단을 왔다 갔다 할 걱정이 하나도 없고요. 이 넓은 앞마당과 뒷마당, 내가 좋아하는 꽃이나 식물들, 나만의 공간을 꾸며 놓을 수 있는 멋진 집입니다. 그리고 지붕을 비싼 재질의 clay tile을 써서 아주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집 앞면에 있는 창문 보호하려고 앞으로 돌출되게 디자인된 이 외관, 정말 섬세한 그리고 디테일 하나하나 신경 쓴 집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동네에서 내 집이 최고다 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외관입니다. 한국의 기와집을 연상시키는 느낌이죠.
Heartbeat go like boom, boom, boom. You're all I wanna do.
아시다시피 플라센치아는 풀러튼의 옆 동네로서 백인, 중국인, 한인, 인도 등등 많은 인종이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 안전하고 조용하고 private한 곳에서 살기 원하시는 분들에겐 너무너무나 적합한 장소고요. Freeway 57번과 91번이 가까워서 다이아몬드바, 얼바인, 풀러튼, 부에나파크 등등 오렌지 카운티에서 생활하시기에는 너무너무나 좋은 곳이죠. 현재 여기는 칼스테이트 풀러튼하고 5분 거리고요. 브레아몰이 7분 거리, 그리고 한인마트에서는 15분 거리입니다. 가격은 1.23 million, 그리고 방 4개, 화장실 2개, 집 크기는 1522 square feet고요. 땅 크기는 7000 square feet입니다. 차 2대를 댈 수 있는 two-car garage고요. 학군은 Ruby Drive Elementary School, 그리고 Kraemer Middle School, 그리고 Valencia High School입니다. 현재 여기 집 주위 단지를 드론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가 현관이고 바로 옆에 이 창문으로서 집안을 넓혀주는 이런 외관입니다. 그리고 우편함도 아주 귀엽고 여기 light fixture, 현관 앞을 비춰줄 수 있는 이 light fixture를 이렇게 둠으로써 저녁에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게끔 이렇게 리모델을 해놨습니다. 자, 들어오시죠. 문 색깔도 이렇게 오렌지 색깔로 줌으로써 약간 오렌지 카운티, 그리고 <laughs> 지붕 clay tile이랑 색깔을 이렇게 통합을 시켜놨습니다. 그러면서 uniformity를 주면서 밸런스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포예 공간입니다. 신발을 갈아 신고 하는 곳이고요. 그림으로 들어오는 사람을 맞이해주는 산뜻하고 이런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게 staging 해놨습니다. 바로 옆에는 거울이 있고요. 저희가 볼 수 있는 view는 보시다시피 family living 공간 바로 옆에 예쁘게 리모델 해놓은 부엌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방들이 있는 그런 통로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제가 나중에 커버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부엌의 공간이에요.
Cooking을 이쪽에 해서 서빙을 할 때 view가 이렇게 탁 트여 있다 보니까 집이 답답한 느낌이 안 들고 현관 밖에서 봤던 그 창문이 뚫려 있음으로써 view가 아주 좋고 답답한 느낌이 안 듭니다. 바로 앞에 여기는 이제 테이블, 지금 현재 staging 의자를 이렇게 빼곡하게 많이 해놨는데 의자를 한 4개 정도만 두면은 여기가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될 거고요. 뒤에 countertop, 앉을 수 있는 테이블식 countertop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아침이나 점심 때 저희가 빨리 먹고 나가야 될 때는 그냥 여기서 급하게 말고 나갈 수 있게끔 편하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Countertop 자체는 이제 quartz로 marble countertop으로 해놨고요. 여기 뒤에 역시 모두 다 marble countertop 그리고 하얀색 업그레이드된 캐비넷을 해놨습니다. 이 테이블식 countertop 바로 밑에 이렇게 수납장 역시 만들어 놨고요. 버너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싱크, 뒤에 보시면은 이제 창문이 있어서 밖에 view를 보면서 설거지를 하고, 설거지 하면서 보통 저희가 이렇게 많은 생각들도 하고 청소할 때 좀 마음이 편안해진다. 설거지도 이렇게 닦고 청소하면서 또 마음이 편해지는 이제 그런 시간인데요. 그 시간을 이쁘게 정리된 뒷마당을 보면서 설거지 할 수 있는 것 정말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이쁘죠? 꽃도 많이 이쁘게 해놓고 나무 그리고 하늘도 잘 보이는 이제 그런 뒷마당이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garage예요. 근데 이 집이 좋은 점이 그냥 밑에 이제 시멘트로 해놓은 게 아니라 에폭시로 해놨어요. 그렇다 보니까 방 같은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세탁기와 드라이어를 둘 수 있는 이렇게 hookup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싱크 역시 마련이 되어 있고 water heater, 그리고 여기는 garage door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에폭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이 집은 정말 업그레이드가 완벽하게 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밖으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Let's go! 거실, living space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staging 해놨지만은 fireplace가 있고요. TV를 둘 수 있는 wall mount TV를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소파를 두시고 TV를 보시면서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아, 정말 아늑합니다. 제가 이렇게 앉아서 쉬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계속 들려요. 새소리도 들리고 바람도 이렇게 선선하게 불어오고 힐링이 정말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캘리포니아 이제 부동산이다 보니까 캘리포니아 날씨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지금 같은 날씨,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이렇게 바람이 불면서 들리는 나무 흔들리는 소리와 새소리, 그리고 이런 고요한 바람 소리가 너무너무나 좋은 매력적인 selling point인 것 같아요. 저희가 캘리포니아에서 사는 정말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창문이 여기 있는데 이거 역시 집 안을 넓혀주고 답답함을 틔워주는 그런 디자인을 하기 위해 만든 창문인 것 같습니다. 미니멀 디자인에 커피 테이블 두시면 완벽한 디자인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이 공간에 recessed lighting이 하나, 둘, 셋, 6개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공간에 4개를 두는데 이 집은 6개를 둠으로써 아주 밝은 집입니다. 바로 뒤에 있는 이제 뒷마당으로 한번 가시죠. Let's go!
Although it's not the last time.
I wanna run for you tonight. Although it's not the last time.
뒷마당이 이제 옆으로 이렇게 긴데 넓고 이쁘죠? 이 뒷마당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Sliding door로 바로 연결되는 뒤쪽은 아스팔트로 깔아놔서 여기 앉아서 바베큐를 하거나 손님들 그리고 가족분들 오셔가지고 시원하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아스팔트로 깔아놨어요. 나머지는 이렇게 잔디로 쭉 깔아둠으로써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꽃들 그리고 장미, 나무 뭐 이런 식물들을 두면서 이 집이 산뜻하고 자연적인 힐링이 되는 그런 setup을 해 두었습니다. 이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오시면은 정리가 깔끔하고 이쁘게 되어 있는 그런 뒷마당입니다. 자, 그럼 방을 보러 가실게요. Let's go! 한번 이쪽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living space였고 이렇게 오시면은 이쪽으로 이제 방이 쫙 나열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도 있고요. 바로 왼쪽에 방 하나가 있고요. 또 들어오시면은 바로 옆에 4 bathroom인데 샤워실이 있는 bathroom이에요. Single sink vanity 그리고 toilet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샤워실이 있습니다. 네, 완벽하게 업그레이드가 된 화장실이고요. 또 바로 옆에 또 다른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옷장이 있고요. 큰 창문이 있고요. 사이즈도 더블 size bed 아니면 queen size까지 들어갈 수 있는 방과 창문이 있습니다. 옷장도 있습니다. 쭉 오시면 바로 옆에, 자, 오른쪽으로 드디어 master bed가 있습니다. 보러 한번 가시죠. Let's go! 여기가 master bed입니다. 특이점은 여기가 옷장이 두 개가 있어요. Master bed다 보니까 husband분 그리고 와이프분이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옷장을 두 개를 만들어 뒀고요. 그리고 바로 뒤에 창문이 있고요. 저기는 또 street을 볼 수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는 queen size bed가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중간에 queen size bed를 두시고 양옆에 수납장을 두고 램프를 이렇게 올리셔서 밸런스 있는 그런 staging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업그레이드된 샤워실이 있는 bathroom이 있습니다. Single sink vanity가 있어요. Marble countertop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 LED 거울과 그리고 toilet 그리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Let's go! 바로 옆에 마지막 방이 있습니다. 여기 역시 옷장 하나와 그리고 큰 사이즈의 창문이 있고요. 그리고 queen size 아니면 더블 사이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을 바로 나오면 marble countertop에 또 수납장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로 해놨습니다. 정말 너무나 완벽한 집이었죠. 플라센티아에 있는 단층집 어떠셨나요? 저는 사이즈가 1500 square feet고 일단 구조는 정말 완벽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사실 아무것도 하실 필요 없는 그런 집입니다. 바닥 재질부터 painting, 그리고 recessed lighting, 화장실, garage까지 그냥 완벽하게 고쳐진 집이에요. 그리고 뒷마당도 정말 정말 이쁘게 관리가 되고 사랑으로 보살핀 그런 집이다 라고 느껴질 수 있는 집입니다. 동네 자체도 이제 풀러튼이랑 가깝고 브레아도 가깝고 다이아몬드 바도 가깝고 요바린다, 뭐 오렌지 카운티에서 생활하시기에는 그 어디도 편한 그런 지역입니다. 플라센치아는 정말 많은 인종이 살고 있고요. 그리고 한인분들도 많이 살고 있고 중국인들, 인도, 그리고 백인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렌지 카운티, 풀러튼이나 플라센치아나 요바린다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집 꼭 한번 보기를 권장드리고요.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appointment 잡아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투어 해주신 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오렌지 카운티 LA 부동산 좋은 정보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